자, 전국에 계신 여의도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개그맨 정삼식입니다.
네, 이숙연입니다.
저희 목소리가 왜 이렇게 밝죠? 자, 저희 여의도판이 드디어 유튜브 프리미엄 서비스, VIP 서비스가 시작되게 되었습니다.
<laughs> 네.
박수!
오!
자, 이 VIP 서비스는 뭐냐?
네.
저희 유튜브 VIP 프리미엄에 가입을 하시면 저희가 이 회원들만을 위한 특별 부가 영상을 또 서비스해드릴 예정이고요.
네. 네. 네.
그리고 영상 제작 뒷이야기들이 많습니다.
뒷이야기. 아, 이거 실수한 이야기 많이 나오겠네.
예. <laughs> 우리 이숙연 위원장님께서 제가 개그맨인 게 부끄러울 정도로 굉장히 아주 날것의 재미를 제공하시는 분입니다.
<laughs>
아주 재미도 자연의 재미예요. 이런 <laughs> 코너.
라이브라고 그러지. 그리고 그거는 또 나 좀 실수하는 거 보고 더 좋아하시면서.
라이버라. <laughs> 바로 저 얼마 전에 제가 했던 영상이 있었죠?
<laughs>
특수부대인데 턱수부대.
아까도 있었어. 아까 저 금액 단위도 있었어.
<laughs> 예.
그때면 얼른 넘어갔을 텐데.
10만 달러를 얘기했는데 10달러만 얘기하시고 막 이런 여러 가지들 재미난 상황들이 많습니다.
<laughs>
이 VIP 회원들만을 위한 특별 서비스를 저희가 제공해드릴 예정이고요.
네.
자, 그렇다면 가입 방법은 어떻게 되느냐?
어떻게 하나?
자, 저희 여의도판 영상 하단에 저렇게 딱 보시면요.
네, 예, 네,
VIP 가입이라고 빨간색 화살표 보이시죠?
네.
저걸 누르시고 순차적으로 이제 진행하는 것들이 여러 가지가 뜰 겁니다.
누르고. 아, 예.
그대로 진행을 하시고 가입을 완료를 하시면 저희의 부가 영상을 직접 관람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예. 네. 볼 수 있고.
자, 여의도판을 도와주는 또 다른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.
네.
많은 관심과 많은 가입.
관심과 가입.
여기서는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이런 거 안 할 거예요. 자, 많은 가입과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관심.
여러분들의 많은 가입이 저희 여의도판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. 예, 많이 많이 가입해 주세요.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정삼식이었습니다.
이숙연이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